이렇게 서울시와 중구가 서울백병원 부지의 용도를 종합병원으로 못 박으면서 백병원의 운영 주체인 인제학원은 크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중구가 내놓은 K-의료센터도 탁상공론이라며 도시계획시설 지정 철회를 강하게 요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자체들은 의료 공백을 우려하며 강행을 예고하고 있어서 갈등의 장기화가 예상됩니다. 이어서 이재원 기자입니다.
우선 중구는 서울백병원의 폐원 장기화로 응급의료기관과 일반 병상 부족을 우려하고 있습니다. 서울백병원 폐원 전에는 중구 내 1,000명당 병상 수는 서울시 평균 9.4개와 비슷한 수준. 하지만 폐원 후 국립중앙의료원만 남아 병상은 8.4개로 의료 서비스 수준이 저하됐다는 평가입니다. 지난 2021년 필동 제1병원 폐원에 이어 또다시 종합병원이 폐원하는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특히 세운 촉진지구 등 을지로 일대 정비사업이 역점사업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사업 완료 시에는 9만 명의 생활인구가 유입될 것으로 보고 있어 의료 공백을 우려하고 있는 겁니다.
세운 재정비 촉진지구, 그다음에 정비 예정구역들이 지속적으로 확대되고 개발에 대한 수요가 계속 증가되고 있고요. 이런 개발 수요들이 진행이 됨에 따라서 거주 인구가 저희 도심에서 한 9만 명 정도의 증가되는, 또 생활 인구가 상당히 좀 늘어날 걸로 보입니다.
하지만 인제학원은 실제 중구민이 서울백병원을 이용하는 비율은 10%가 채 되지 않았다고 반박합니다. 반경 2km 내에 상급 종합병원이 5곳이 있고 특히 국립중앙의료원은 병상 1,000개 규모를 목표로 신축 확장을 추진하고 있다는 겁니다. 병원 측은 그동안 자구안으로 전문병원, 요양병원, 검진센터 등 의료 관련 산업을 검토해왔으나 추진이 어렵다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저희가 여기를 살리려고 여러 가지 많은 방면을 다 생각했습니다. 종합병원, 전문병원, 뭐 요양시설, 뭐 오만 걸 다 그 컨설팅을 통해서 다 받았는데 이 부지에서는 불가능하다라는 결론이 나왔기 때문에.
폐원한 서울 백병원 외에도 상계, 일산, 부산, 해운대 백병원을 운영하고 있는데 투자가 절실하다는 입장입니다. 서울 백병원 부지 매각 자금으로 형제병원에 대한 시설 투자가 시급하다는 겁니다. 서울 백병원 측의 부지 매각 예상 금액은 3천억 원 규모. 서울시가 도시계획시설로 지정하면 토지비는 1,200억 원대로 뚝 떨어집니다.
병원만 짓겠다는 걸로 하면 누가 들어오겠습니까? 이게 저희도 안 된다고 해서 나가는 건데.
약국을 포함한 인근 상인들은 지자체와 병원의 갈등으로 병원 폐원이 지속될 것을 우려합니다. 장기화될 경우 인근 상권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입니다.
아무래도 당연히 아무리 그 영향이 있지. 뭐가 상권이 거기 영향이 있는 거지. 특히 이 동네 사람들한테 그런 또 이런 것도 안 나가.
좀 걱정이 많으세요, 그래서 상인분들이?
주위 사람들한테 문제가 많겠지.
상반기 서울시가 도시계획시설 지정을 강행하면 인제학원 측은 행정소송을 걸 가능성이 높습니다. 공공성이냐 재단 이익 침해냐를 두고 갈등이 장기화되면 지역상권 침체로 이어질 수 있다는 지적이 나오는 대목입니다. B tv 뉴스 이재원입니다.
BTV 뉴스를 더 많이 보고 싶으시다면 여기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추천 영상도 누르면 바로 재생됩니다. 또 다양한 서울 소식을 보고 싶으시다면 휴대폰에서 가지 앱을 다운로드해보세요. 저희 BTV 뉴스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